안녕하세요. 평택 보임안경 블랙지입니다. 오늘은 가메만엔 새로운 모델이 입고돼서 좀 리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. 아마 예전부터 인기 있었던 모델인데요. 가메만엔 구십구 번 모델이 입고돼서 이렇게 리뷰를 남깁니다. 가메만엔 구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전체 스펙은 안구 사이즈가 사십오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, 이 브릿지 길이는 브릿지 길이는 이게 한 몇 밀리미터 정도일까요? 아, 이십이 밀리미터 정도. 황금 스펙을 갖고 있습니다. 이십이 밀리미터, 사십오 밀리미터. Endpiece 디자인이 보시면은 되게 요것도 좀 얼굴이 커도 쓸 수 있게끔 약간 좀 이렇게 한 여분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, 삼십 도 정도 이렇게 각도를 줬고요. 이렇게 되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곡선형으로 좀 안경 다리가 좀 디자인되어 있습니다. 가메만엔 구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요건 백십삼 번 모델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좌우 안, 근시 도수 안경들이 좀 이렇게 위아래랑 좌우가 좀 두껍잖아요. 이 그런 거를 좀 감출 수 있게끔 이렇게 곡선 디자인이 되어 있고, 이렇게 양 사이드 안경 렌즈를 좀 숨길 수 있는 특징이 좀 되어 있습니다. 음, 그, 그리고 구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제일 큰 매력적인 느낌이라고 하면은 endpiece가 붙어있는 위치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. 일반적인 안경들 디자인이 대부분 요 endpiece 라인이 뭐 위쪽 한 삼분의 이 지점 요 정도의 좀 디자인을 하는 게 특징인데, 이 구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정중앙에 배치를 해놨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코받침이랑 브릿지 길이가 거의, 거의 일직선상 동일하게 좀 디자인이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이런 디자인을 하게 되면은 안경이 되게 진짜 일본 순사 느낌? 진짜 이건 빈티지 안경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는 게 특징입니다. 어, 그리고 이게 지금 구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거의 타원형이 아니고 거의 원형에 가까운 모양이기 때문에 굉장히 앤틱하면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한 가지 비밀을 설명드리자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티브이알 오공사 모델도 이 안구 사이즈가 오십, 사십오 밀리미터입니다. 근데 보시면은 가메만엔 구십구 번도 사십오 밀리미터지만 더 뭔가 작아 보이는 듯한 느낌이 나죠. 그 왜 그러냐면 이 전면부, 이 전장 길이라고 하죠. 전면부 길이가 굉장히 좀 짧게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경이 전체적으로 뭐 사십오 밀리미터라고 해도 좀 굉장히 좀 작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어, 제가 가메마넨이라는 브랜드를 좀 자주 리뷰를 남기는 것 같은데, 그 이유는 사실 요런 약간 디테일함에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. 여기 보시면은 어, 뭐 사포로 긁은 듯한 약간 그 이 이질감 좀 보이시나요? 저는 이런 게 굉장히 좀 앤틱하면서도 좀 빈티지 안경의 그 필요성이라고 느끼는데, 어, 핸드메이드 안경이라는 특징을 아주 잘 나타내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컬러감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인위적으로 사람의 손길이 닿은 듯한 느낌이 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앤틱 골드 모델도 마찬가지고 지금 티에스 컬러라고 하는데 이 유광 실버 모델이에요. 유광 실버 모델도 자세히 보시면은 아랫부분에 어 뭔가 그러니까 동전, 좀 오래된 동전 같은 느낌? 뭐 약간 긁힌 듯한 느낌, 그런 느낌이 나는데 실제로 만져보면 이 부분이 뭐 까끌거리진 않아요. 이렇게 사포질을 아마 하시고 나서 그 코팅 연마 처리를 아마 했을 거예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착용했을 때 이질감이라는 건 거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저처럼 약간의 얼굴이 긴 타입의 고객님들이 쓰셔도 되게 약, 어, 빈티지 아이웨어를 좀 좋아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이 구십구 번 모델이 되게 좀 귀엽고 좀 귀엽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유니크하다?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유광 실버 모델은 저 이거는 확실히 좀 피부톤을 좀 많이 타는 것 같아요. 얼굴이 굉장히 좀 하얀 분들이 쓰시면 더 예쁘고, 어, 얼굴을, 그러니까 톤을 좀 잘 받아야 굉장히 좀 멋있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소개시켜, 소개해드렸던 이 앤틱 골드 모델은 그냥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린다 보시면 돼요. 네. 그리고 한 장 더 입고가 됐는데 유광 골드 모델이에요. 요즘에 일본 하우스 브랜드들이 정말 좀 컬러를 잘 뽑는다라고 느끼는 게 이 유광 골드 모델이 되게 과하지가 않거든요. 그러니까 동양인들이 일반적으로 좀 피부톤이 좀 누리끼리 하잖아요. 저는 좀 까만 편이지만, 그래서 그런지 너무 이게 밝은 그 황금색 컬러는 좀 되게 좀 부담스럽다는 느낌을 많이 받는데, 이 가메마넨이라든지 뭐 아이반이라든지 뭐 금자라든지 그런 고급 하우스 브랜드들은 대부분 이 컬러를 굉장히 잘 썼습니다.
어, 지금 방금 소개시켜 드렸던 두 가지 컬러랑은 틀리게 이 유광 골드 모델은 그 빈티지스러운 요소가 사실 없어요. 굉장히 좀 말끔하게 도금 처리가 되어 있고 되게 깨끗하게 처리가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그래서 이게 굉장히 구십, 같은 구십구 번이어도 이게 느낌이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나요. 실질적으로 착용했을 때는 유광 골드 모델은 그냥 되게 깨끗하고 그냥 뭔가 딱딱 떨어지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고요. 이 앤틱 라인들은, 그러니까 빈티지 라인이라고 하죠. 라인들은 뭔가 썼을 때, 그러니까 오래된 안경을 착용한 듯한, 내 안경을 착용한 듯한 자연스러움이 좀 묻어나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가메만엔 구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착용하면 굉장히 경량이기 때문에 어, 편해요. 굉장히 편하고 자연스러운 좀 그런 맛이 있는 게 좀 특징입니다. 어, 좌우 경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하고, 근데 단점이 이게 다리 팁이 그렇게 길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. 제 얼굴에도 거의 딱 맞거든요. 백사십오 밀리미터로 설계가 되어 있는데 이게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디자인인데, 지금 보시면은 제 여기 공간이 어느 정도 남아요. 여기 보시면 관자놀이 부분에 디자인이 남고 귀 뒤에 거의 제 얼굴에 딱 맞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귀 뒤 끝에 보면. 어, 얼굴이 앞뒤로 조금 크신 분들한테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요거를 좀 펴도 피팅하는 게 좀 한계점이 좀 있습니다. 그래도 꼭 쓰고 싶다고 하시면은 이 다리 끝부분을 거의 일자로 저희가 피거든요. 그렇게 한 다음에 약간 감싸는 디자인으로 해서 감싸는 디자인으로 좀 피팅을 맞출 수도 있고요. 근데 좀 비추하고 싶은 분들은 얼굴이 이게 좌우 폭이 되게 크다고 하면은 굉장히 사실 어렵습니다. 여기 넓-, 어느 정도 지금 보시면 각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end piece 부분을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벌려놨는데, 여기서 더 벌려야 되면은 지금 보시면 더 벌리게 되면 안구 전면 부분이 이렇게 좀 많이 움직여요. 이런 식으로 벌릴 수는 있어요. 할 수 있는데 어느 정도 한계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안-, 얼굴이 너무 크다고 본인이 생각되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가메만엔 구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조심스럽게 좀 피해 주셔, 주시는 게 아마 고객님들이 좀 내상을 안 입지 않을까, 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. 전면부 기장도 굉장히 좀 작아요. 여기 좌우폭 길이가 좀 작기 때문에 이 안구 사이즈가 사십오에 브릿지 이십이 밀리미터여도 음, 요거는 조금 사이즈, 그러니까 실착을 좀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실제 착용을 좀 해보시고 여기 좌우 눌리는 거랑 코받침 눌리는 거를, 그리고 이 관자놀이 눌리는 거, 그러니까 지금 피팅할 때 어느 정도 여기가 여유 공간이 그래도 조금 있어야지 장시간 썼을 때 좀 불편하지가 좀 않거든요. 그러니까 그, 그러니까 이런 거죠. 그러니까 꼭 쓰고 싶다고 해서 억지로 쓰는 거는 저는 안경에는 좀 그런 거는 좀 안 좋다고 생각해요. 안경이 뭐 하루 이틀 쓰고 버리는 그런 것도 아니고, 뭐 한번 맞추면은 최소 요즘에 보시면은 일 년에서 뭐 이 년 길게는 뭐 그렇게도 많이 쓰시잖아요. 그리고 요런 빈티지 아이웨어들 같은 경우에는 또 유행을 안 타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쓸 수 있는 안경이잖아요. 근데 이걸 사이즈 미스가 나서 못 쓴다라면은 저는 굉장히 좀 슬플 것 같거든요. 가격도 뭐 한두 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실질적으로 구십구 번 뭐 스펙만 보고 뭐 아이 사이즈랑 브릿지 사이즈만 보시고 고민, 그러니까 구매를 결정하시, 그러니까 실제로 착용하지 않고 구매해 보시는 분들은 아마 사이즈 미스가 좀 많이 나는 그런 함정 트랩 같은 그런 안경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저도 거의 딱 맞아요, 이 안경이. 지금 좌우 그 끝에도 거의 딱 맞고, 저는 굉장히 좀 편하거든요. 속눈썹도 지금 안 닿고 굉장히 편하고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굉장히 잘 쓸 수 있는 그런 안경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실질적으로 아마 근처에 가메만에 뭐 집 근처에 취급하는 매장이 있다고 하시면은 구십구 번을 구매하고 싶으신 고객님들은 한번 꼭 착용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권합니다. 다음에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.